지난 시간에 우리가 연립방정식의 그 풀이법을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연립방정식의 풀이법을 통해서 좀 복잡한, 그런 좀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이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어려운 거에 대한 여러분들이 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첫 번째는 어떤 꼴이냐면, 자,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의 풀이법입니다. 자, 그러면 밑에 있는 필문제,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식은 괄호가 없는데요. 자, 밑에 있는 식에 괄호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괄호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해결해 줘야 되느냐면은, 우선 여러분들이 먼저 자, 괄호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괄호를 풀 때 특히 조심해야 되죠. 앞에가 마이너스일 때는 자, 괄호 안에 부호가 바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식이 이제 풀어질 텐데요. 자, 끼리끼리 항 동류항 계산 들어갑니다. 자, 2x 플러스 y는 5가 되겠죠. 자, 그러면 위에 있는 식이 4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7이었고, 자, 우리가 이제 정리한 그런 식이 2x 플러스 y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에다가 자, 깔끔하게 한번 써볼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깔끔해진 연립방정식, 우리가 좋아하는 꼴의 그런 연립방정식이 만들어졌는데요. 누구를 소거하는 게 좋을까요? 아, 딱 보이십니까, 이제? 그렇죠. y를 소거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4x에서 2x를 빼면 2x가 되고요. 자, y는 소거가 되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7에서 5를 빼주게 되면, 자, 얼마가 되느냐면, 자, 마이너스 12가 됩니다. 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6이고요. 자, x는 마이너스 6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6을 대입하면 얼마가 되죠? 자, 6, 4, 24, 마이너스 24. 오른쪽으로 이항을 시키면 플러스 24가 되죠. 자, 그러면 y가 얼마가 된다? 10, 얼마가 됩니까? 7이 되죠. 자, 17. 자, 이렇게 해서, 자, 마이너스 6, 17이, 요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괄호가 있을 때는 저 괄호를 풀어서 동류항끼리 깔끔하게 정리한 다음에 가감법이나 또는 대입법을 이용해서 해를 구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은요. 자, 두 번째는 딱 봤더니 계수에 뭐가 사용이 되느냐면은 분수가 사용이 됐습니다. 분수가. 그럼 이것도 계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식을 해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와 3의 최소 공배수가 6이니까, 자, 6을 각 항에 모두 다 곱해줍니다. 이렇게. 자, 2로 약분하면 얼마가 됩니까? 3x. 3으로 약분하면 플러스 2y가 되네요. 자, 그리고 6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
자, 위에 식과 그다음 밑에 식이 있는데요. 자, 이 식을 그 밑에 이렇게 한번 자, 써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평소에는 그냥 이렇게 묶어서 그냥 하는데 아무래도 조금 잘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 위에서 아래쪽을 여러분들 빼보겠습니다. 자, x를 소거하겠다는 의지가 깔려있죠? 자, 그럼 3x, 3x 지워지고요. 자, 2y에서 마이너스 5y를 빼면은 마마 뿔이 됩니다. 그래서 7y가 되고요. 자, 그리고 6에서 마이너스 8을 빼게 되면은 또 마마 뿔이 돼서 자, 여기다 8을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14가 되죠? 그래서 y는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y가 2면은요. 자, 여기다 대입할까요? 자, 두 번째 식에 대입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그럼 오른쪽으로 이항이 되면 어떻게 된다? 플러스 10이 되겠죠? 자, 그러면 3x가 마이너스 8에다 10을 더하니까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x는 얼마? 3분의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3분의 2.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해가 3분의 2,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분수가 사용된 경우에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문제를 해결해줘라 라는 이야기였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세 번째로 갑니다, 이제. 자, 계수가 이번에는 그 소수인 경우입니다. 소수인 경우. 자, 소수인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면, 자, 우리가 이 소수인 상태에서 해결하기는 또 어렵겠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그 연립방정식을 해결할 때 그 계수는 정수일 때가 가장 우리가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정수로 만드는 그런 과정을 좀 거쳐야 되겠죠. 자, 딱 보니까 어떻습니까? 10만 곱해도 되겠죠? 자, 첫 번째 식에 10을 곱하면, 자, 3x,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자, 두 번째에 곱하면, 자, 5x, 그 다음에 3y는 20이 됩니다. 특히 여러분들 이 끝에, 얘들은 소수로 표현이 돼서 이게 표가 잘 나는데요. 여러분들, 자칫 잘못해서 이 2에다가 10을 안 곱하고 그냥 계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 위의 식에다가 자, 3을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식에 3을 곱하면요. 자, 3, 3은 9x 플러스 3y는 마이너스 6. 그리고 밑에 식은 그냥 갖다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위의 식과 아래 식을 더해봅니다. 그러면 14x가 되고요. 자, y 소거 되고요. 자, 14x는 자, 2가 됩니다. x는 1이 되네요. 자, x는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x가 1이면 또 어떻게 됩니까? 3 플러스 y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자, 3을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3. 자, y는 얼마다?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그러면 1, 마이너스 5가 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지금 복잡한 연립방정식 그 세 가지 유형을 자, 살펴봤고요. 자, 네 번째입니다. 이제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여러분들이 또 문제를 풀다 보면 접하게 되는 그런 연립방정식이 있는데요. 주어지는 꼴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A는 B와 같고 B는 C와 같다. 그러니까 세 개의 식이 일렬로 쫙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 자, 이런 꼴로 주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짝을 짓는 방법은요. 짝을 짓는 방법은 A하고 B하고 같다, 그 다음에 B하고 C하고 같다, 그 다음에 A하고 C하고 같다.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또 두 개씩 짝짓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느냐면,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A와 B가 같고, A와 C가 같고, A와 B가 같고, B와 C가 같고, A와 C가 같고, B와 C가 같다. 뭐 이런 식의 그 세 가지 표현법이 가능한데, 어느 것으로 여러분들이 해를 구하든 결과는 똑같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걸 골라주면 됩니다. 그렇지만 될 수 있으면 식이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를 고르는 게 좋다? 간결하게, 복잡한 것보다는 좀 간결하게 표현될 수 있는 그런 항과 항 사이의 연결로 만든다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문제 해결하기 좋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필 문제 보시면요. 자, 지금 식이, 자, 5x-y, 마이너스 x 플러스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딱 봐도, 얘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짝을 지을 때 어떻게 짓는 게 좋으냐면, 자, 5x 빼기 y는 마이너스 2고요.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짓는 게 훨씬 낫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Y가 부호가 다르고, 지금, 자, 똑같이 계수가 부호가 다른데, 더하기만 하면 바로 없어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네요. 자, 바로 더해보겠습니다. 그럼 y 소거 되고요. 자, 4x는, 자, 이거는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이고요. 자, x가 마이너스 1이면 어떻게 됩니까? 마마 플러스 1이 되죠. 자, 그러면 y는 어떻게 된다? 플러스 1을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1에서 빼주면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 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일렬로 쭉 배열된, 자, 그런 식의 풀이법. 자, 이렇게 짝을 지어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다섯 번째는, 미지수인 x와 y가 이렇게 분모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좀 당황스럽죠? 자, 조금 이제 우리가 뭐 당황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자, 만약에 이런 꼴로 주어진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X분의 1을요, x분의 1을 대문자 x로 바꾸고요. 자, y분의 1을 대문자 y로 바꿉니다.
그러면 x 플러스 y는 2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x 빼기 y는 4가 되겠죠? 자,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치환이라고 합니다. 치환. 치환법을 쓰는 거죠. 자, 그래서 대문자 x와 y를 구해볼 텐데, 자, 두 개를 딱 더하면 어떻습니까? 2x는 자, 6이 되죠? 자, 그러면 x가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x가 3이면 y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대문자 xy가 아니에요. 그죠? 대문자 x는 자, x분의 1이었죠? 그러면 얘가 3이라는 얘기니까 역수를 취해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x가 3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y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자, 이것도 y분의 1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y분의 1이 마이너스 1, 그럼 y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결과적으로 해는 3분의 1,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것을 자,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좀 치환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요. 그렇긴 한데, 또 이렇게 치환을 해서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뭐 엄청 까다롭게 그렇게 식을 그렇게 만들게끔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문제에 비해서는 조금 더 뭐 개수를 조금 작은 수로 준다든가, 여러분들이 빨리 대문자 x와 y를 구할 수 있는 자, 그런 문제를 출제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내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 풀이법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풀이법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대문자 x와 y를 구하고 구했다고 너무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막판에 한번 어떻게 해야 된다? 뒤집어줘야 된다. 역수로 바꾸어서 답을 기록해야 된다는 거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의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자, 복잡한 그런 연립방정식의 풀이법은 자, 5가지 유형으로 끝났고요. 자, 이제 또 다른 하나의 내용이 남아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연립방정식의 해를 딱 알려줍니다. 딱 알려주고, 그러면 그 해를 갖다가 자, 연립방정식에다 이렇게 대입을 하면은 또 다른 연립방정식이 만들어지는 자, 이런 유형의 문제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ax 플러스 by는 6이라고 했고요. 자, bx 마이너스 ay는 마이너스 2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대놓고 해를 알려줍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까지 xy 구하느냐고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한테 공짜로 알려줄 리가 없겠죠? 자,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나. 자, x에다 2를 대입하고 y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니까요. 자, 2a 마이너스 b는 자, 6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x에 2를 대입하고 y에 마이너스 자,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2b 플러스 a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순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2a 마이너스 b는 6이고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2b는 자, 마이너스 2가 됐죠?
자, 위에 있는 식에 곱하기 2를 들어가면은 어떻게 됩니까? 4a-2b는 12가 되고요. 자, 밑에 있는 식은 a 플러스 2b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위의 식과 아래 식을 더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5a는 b 소거되고요. 자, 10이 됩니다. 그러면 a가 얼마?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a가 2면은요. 자, 여기다 대입합니다. 여기다 대입을 하면 오른쪽으로 이항이 되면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면 2b는 마이너스 4니까 자, b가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a가 2고 b가 마이너스 2였으니까 자, a와 b로 이루어진 이런 연립방정식의 해는 2, 마이너스 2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연립방정식의 풀이법 공부하시느라고 상당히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해가 좀 특별한 그런 연립방정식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